어, 지난번에는 스쿠터였는데요. 이번에는 트럭으로 덤프를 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음, 요, 자, 서브 세팅부터 알려줄게요. 원래 서브 세팅 해야 돼요. 자, 이게 이 초 동안 하나, 둘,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이렇게, 이거 두 번. 이렇게 맞춰야 돼요. 이렇게 직선화된 후 맞춘 후 자, 자, 이렇게 움직이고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한 이렇게 지금 움직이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쓰레기장으로 쓰레기장으로 원래 운반할 때 뒤로 하는 거죠. 쓰레기장으로 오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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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자. 내리고 내리고 가자. 진짜 완전 칭찬 거예요. 그게 아, 지금까지 조금 삐, 삐뚤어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이번 로봇은 로봇 동작 전에 서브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아, 뒷모습이 로더 같아요. 이렇게 들기만 하면 로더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들기만 하면 로더가 돼요. 근데 어떻게 주는지 보여줄게요. 자, 이거는 이렇게 링크 볼트로 움직여요. 이렇게 링크 볼트로 움직이고요. 이렇게 하고요. 이거 특수 트럭 같지 않아요? 안드로이드 되고 좀 이렇게 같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움직여요. 이제 끌게요. 자, 이번, 이번엔 더, 덤프랜드요. 어때요? 재밌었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행복한 바, 여름방학 보내세요. 안녕!